언니 매운탕 드실 거예요?
네. 아유, 어떻게 저렇게 손이 빠르실까? 몇 년 정도 하셨어요, 해 뜨는 거? 어? 한 20년?
얼마 안
이모들이 엄청 빨리 다시 손질하시니까 부러워.
아니, 아니요. 다른데 써가지고 하려고. 전화 좀 해보세요.
이따가 올라가서 먹으면서 저기 하면 돼.
저기 지금 한 마리 해가지고 저기 다 맞춰놓고 포장하시는 분.
생고등어하고 광어하고 또 쥐고기 쥐치하고 멍어 삼식이.
삼식이.
삼식이도 해 먹어요? 아, 그렇구나. 소라하고. 네. 네, 회를 뜨고 있습니다.